정신건강의학과에 갔더니 진료비도 공짜, 약값도 공짜였어요. 전에는 비용을 냈는데 갑자기 무료로 바뀌었다면? 이건 그냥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으시면서 의료급여 종별이 2종에서 1종으로 변경되셨기 때문인데요. 이제 월 6,000원의 건강생활유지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의료급여 1종과 2종의 차이, 그리고 근로능력 판정에 따라 달라지는 혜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진료비나 약값이 무료로 바뀌었다면 또는 본인 부담금의 변화가 생겼다면 이 영상을 통해 그 이유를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는 여러분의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의료급여 제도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의료급여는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제도로 크게 1종과 2종으로 나뉩니다. 의료급여 1종과 2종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근로능력에 있습니다. 가구 내 근로능력자가 있는 경우는 의료급여 2종으로 지정되고 가구 전체가 근로무능력자로만 구성된 경우는 의료급여 1종으로 지정됩니다. 이렇게 1종과 2종에 따라 본인 부담금의 차이가 생기는데요. 오늘 사례처럼 근로능력 판정이 바뀌면서 2종에서 1종으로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1종과 2종의 본인 부담금 차이를 살펴볼까요? 1종 수급자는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이 없습니다. 즉, 무료입니다. 외래 진료의 경우에는 의료기관 종류와 처방 방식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1차 의료기관인 의원에서 원내 처방을 받으면 1,500원, 원외 처방전만 받으면 1,000원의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2차 의료기관인 병원에서는 원내 처방 시 2,000원, 원외 처방 시 1,500원, 3차 의료기관인 대형병원에서는 원내 처방 시 2,500원, 원외 처방 시 2,000원의 본인 부담금이 있죠. 반면에 2종 수급자는 입원 시 급여 비용 총액의 10%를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외래 진료의 경우 1차 의료기관에서는 1종과 동일하게 원내 처방 시 1,500원, 원외 처방 시 1,000원을 내지만 2차 의료기관에서는 급여 비용의 15%를, 3차 의료기관에서도 15%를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차이가 크지 않아 보이지만 입원이나 고가의 검사가 필요할 때는 그 차이가 상당히 커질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의 차이도 있는데요. 1종 수급자는 처방전에 따른 조제 시 기본적으로 500원, 직접 조제 시 900원이지만 선택의료급여기관에서 발부한 처방전으로 조제받는 경우에는 무료입니다. 2종 수급자도 동일한 금액을 부담하죠. 그런데 1종 수급자에게는 또 다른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생활유지비라는 제도인데요. 1종 수급권자에게는 매월 6,000원의 건강생활유지비가 지급됩니다.
이 돈으로 외래 진료 시 발생하는 본인 부담금을 먼저 차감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1종 수급자가 한 달에 의원에 2번 가서 각각 1,000원씩 총 2,000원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했다면 이 금액은 건강생활유지비 6,000원에서 차감됩니다. 그러면 남은 4,000원은 다음 달로 이월되죠. 이렇게 1년 동안 사용하지 않은 건강생활유지비는 매년 4월에서 5월 사이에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모든 1종 수급자가 건강생활유지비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 부담 면제자, 즉 18세 미만자, 등록 결핵 환자, 등록 중증질환자, 등록 희귀질환자 및 중증난치질환자, 임산부, 행려환자, 가정간호 대상자, 선택의료급여기관 이용자, 노숙인 등은 애초에 본인 부담금이 면제되므로 건강생활유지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제 오늘 사례를 살펴볼까요? 우울불안장애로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은 의료급여 2종 수급자분이 갑자기 진료비와 약값이 무료로 변경된 이유는 근로능력 없음 판정을 받으면서 가구 전체가 근로무능력자로 구성된 것으로 판단되어 의료급여 2종에서 1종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1종 수급자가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첫째, 매월 건강생활유지비 6,000원이 지급됩니다. 둘째, 진료비와 약값은 이 건강생활유지비에서 자동으로 차감됩니다. 셋째, 건강생활유지비를 모두 사용한 경우에도 진료비 및 약값을 포함해 약 1,500원 정도의 본인 부담금만 발생합니다. 넷째, 매월 사용하지 않은 건강생활유지비는 다음 달로 이월되며 남은 잔액은 매년 4월에서 5월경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정신질환으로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에서 외래 진료를 받는 경우에도 혜택이 있는데요. 조현병은 5%, 그 외 정신질환은 10%의 본인 부담률이 적용되지만 일종 수급자이므로 건강생활유지비 내에서 차감되어 실질적으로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한 달에 정신건강의학과를 2번 방문해서 각각 2,000원씩 본인 부담금이 발생했다면 총 4,000원이 건강생활유지비 6,000원에서 차감됩니다. 그러면 2,000원이 남게 되고 이 금액은 다음 달로 이월됩니다. 만약 1년 동안 매달 4,000원씩 사용하고 2,000원씩 남았다면 다음 해 4월이나 5월에 24,000원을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거죠. 또 다른 예로 MRI나 CT 같은 특수장비 촬영을 했을 때 2종 수급자는 총액의 15%를 본인이 부담해야 하지만 1종 수급자는 5%만 부담하면 됩니다. 검사 비용이 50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2종은 75,000원, 1종은 25,000원을 내는 셈이죠. 그런데 1종 수급자는 이 25,000원도 건강생활유지비에서 차감될 수 있으므로 건강생활유지비가 충분하다면 실제로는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의료급여 1종과 2종의 차이, 그리고 근로능력 판정에 따른 혜택 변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주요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1. 의료급여는 가구 내 근로능력자 유무에 따라 1종과 2종으로 나뉩니다.
2. 2종에서 1종으로 바뀌면 입원비 부담이 크게 줄고 외래 진료비도 건강생활유지비를 통해 사실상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3. 1종 수급자에게는 매월 6,000원의 건강생활유지비가 지급되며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4. 앞으로도 근로능력 상태에 변화가 있으면 의료급여 종별도 바뀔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료급여 종별 변경은 여러분의 의료비 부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 적용되는 혜택이 다를 수 있으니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주민센터나 보건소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